Hola, ¿cómo estás? 까로야. 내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가 어... 요번에 이제 동영상을 올리고 나서 많은 친구들이 물어보더라고. 형처럼 운동해서 몸 좋아지면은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 만날 수 있어요? 등등. 어떻게 형은 그렇게 확신에 차서 항상 행동을 하세요? 뭐 이런 댓글이 진짜 많이 달렸어. 진짜로. 축하한다는 말과 동시에 진짜 많이 달렸는데, 일단은 나는 뭐 물론 이제 제목은 이렇게 좀 어그로를 끌려고 내가 달기는 했지만 진짜 다 나보다 더 대단한 사람들이야, 여러분들은 진짜로. 근데 나는 나는 내 주위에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해. 나는 내가 제일 평범한 것 같을 정도로 이 사람들은 대단해. 근데 우리 친구들도 지금 그런 상태인데 그거를 잘 모르고 있어서 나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왜냐면 결과가 지금 당장 없으니까 과정을 지금 겪고 있는 거잖아. 근데 나도 그 과정을 겪어서 지금의 자그마한 결과들이 계속 조금 조금씩 나오는 거고, 그게 쌓여가지고 지금 내가 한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나는 조금 더 자신이 선택한 일에 대해서 좀 더 확신을 가지고 밀어붙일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그게 지금 쉽지가 않으니까 나한테 그런 질문을 하겠지. 정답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 인생은 진짜 알 수가 없고 너무 길어. 그리고 정답은 없어. 일 더하기 일은 이 이런 게 아니잖아. 이게 살아가는 게 이게 너무 복잡하잖아 진짜로. 내가 생각했었을 때는 다 내가 하는 게 정답이다. 물론 나쁜 짓을 제외하고 나쁜 짓을 제외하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순간, 지금 이걸 찍고 있는 이 순간, 여기 앉아갖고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이것도 정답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밀어붙이는 거지. 뭐 정답이 아니어도 어쩔 수 없는 거지. 근데 정답이 아니라고 해서 실패를 했다고 해갖고 그게 끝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그게 끝나는 게 아니고 그냥 새로운 또 시작이야. 그게 또 새로운 시작이 되는 발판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조금 너무 걱정을 많이 안 했으면 좋겠어. 내가 인생을 이제 서른한 살이지만 아직도 젊고 어리지. 근데 내가 느낀 거는 인생이 계획대로 되지를 않고 계획을 너무 짜잘하게 많이 해놓으면은 나한테 실망이 너무 커. 왜냐하면은 내가 원래 골프 했었는데 스무 살 때까지 골프를 했었는데 집이 힘들어지면서 골프를 접고 한국을 들어왔단 말이야. 미국에 있다가. 그때 다시 한번 느꼈어. 절대 계획하면서 살지 말자. 근데 이거를 또 <laughs> 계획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고 큰 틀을 잡고 최종적인 목표를 본다기보다는 계속 작은 스텝들을 걸어가는 거지. 지금 이 돌다리처럼 여기 내가 요렇게 건너왔어. 그러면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계속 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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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다 보면은 결국에는 그 카메라 끝까지 가는 거지. 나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 만약에 내가 저 카메라 끝에만 보고 여기를 생각을 안 하고 막 야 어떻게 저길 갈까 막 이러면은 지쳐. 내가 지치고, 그리고 이 중간에 요거 하나하나를 건너는 도중에 무슨 사건 사고들이 계속 생긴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하다가 꼬꾸라지기가 쉽지. 그러니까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었을 때는 이거를 이렇게 저 멀리를 너무 본다기보다는 계속 요 앞에 하나의 작은 목표를 잡고 가는 거를 나는 좀 추천을 해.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결과. 정답이 없으니까 나도 그 정답을 알려주는 게 아니고 나는 이랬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요렇게 해보는 거는 어떻겠어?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이 본인을 많이 생각했으면 좋겠어. 좀 더 이기주의적인 거는 좋은 건 아니야. 왜냐 남한테 피해를 주면서 자기를 챙기는 거니까. 근데 이기적인 거 말고 좀 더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많이 띄었으면 좋겠어. 왜냐하면은 결국엔 나밖에 없어. 나밖에 없어. 내가 행복하려면 일단 내가 편해야 돼. 근데 남을 너무 생각하는 척하고, 만약에 진짜 사람 자체가 이렇게 좀 이타적이고 뭔가 이렇게 배려를 잘하는 사람이라면은 상관이 없는데, 나는 보통 사람들이 그렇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는 편이야. 보통 사람들은 나를 생각하는데, 아 그래도 제가 만약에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은 어떻게 생각할까, 아니면은 내가 이렇게 하면은 아 저 사람이 저 불편해할까, 나를 어떻게 나쁘게 생각할까, 그 생각 때문에 그러는데 나는 그런 게 조금 없어. 아니 뭐 어쩌라고, 내 인생 내가 사는데. 그러니까 나는 내가 좋으면 해. 근데 이제 이 사람한테 최대한 피해를 입히지 않으려고 하는 거긴 하지만, 조금 더 우리 친구들도 나를 좀 더 생각하고 뭔가 나한테 좀 더 집중을 해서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하고 그랬으면 좋겠어. 근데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해 진짜로. 내 주위 사람들도 그래서 자기 주장들이 굉장히 많이 강해졌어. 옛날에는 뭐 밥 먹으러 가자 그랬을 때도 뭐 어 뭐 그럼 먹고 싶은 거 먹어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은 다 이제 먹고 싶은 거를 각자 얘기를 잘 하더라고. 가장 기본적인 예를 들어서 요런 요런 게 있지. 사회생활 하는 분들을 조금 조심을 해서 의견을 내는 게 좋겠지만, 그런 게 아닌 친구들이라면은 좀 더 나는 그런 식으로 자기 위주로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이기적이라는 게 아니고 좀 개인적으로 본인을 좀 더 돌보고 본인을 좀 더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과 그런 선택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 그게 굉장히 중요해. 그래야지 이게 자아가 굉장히 튼튼하고 건강하게 이렇게 생겨져서 본인이 그 밀어붙이는 그게 잘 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는 우리 친구들이 좀 더 부지런하게 움직였으면 좋겠어. 아, 난 진짜로. 근데 이거는 좀 중요해. 만약에 뭐 밤에 일을 하는, 밤에 뭔가 일을 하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나는 좀 여러분들이 조금 더 남들보다 먼저 일어나서 뭔가를 했으면 좋겠어. 진짜로. 피곤하더라도. 나는 솔직히 지금 한 여섯 시간, 다섯 시간 정도 매일 자고 있는데 되게 하루가 바빠. 하는 게 없는데 바빠. 아침에 피티, 새벽에 맨날 여섯 시에 일어나서 피티, 내 아침 운동 유튜브 해야 되니까 아침 운동하고 또 피티하고 태닝하고 자기관리하고 또 운동하고 밥 먹고, 그리고 이제 한 열두 시까지 또 댓글 달고 영상 편집하고, 그 전에 또 막 못하는데 공장 갔다가, 그러니까 막 하루가 엄청 빡세더라고. 그렇게 해도 될까 말까 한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조금 더 자기 개발을 할 수 있게 본인한테 좀 더 투자를 하고 본인이 원하는 거, 본인이 하고 싶어 하는 거를 했으면 좋겠어. 알바비를 벌어서라도, 아니면 부모님한테 좀 손을 빌려서라도 할 수 있으면 했으면 좋겠어. 아니 부모님이 여유가 있으시면은 부모님 도움 받아. 그건 저, 나는 절대 부끄러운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여러분들이 나중에 정말 커갖고 부모님한테 어차피 다 잘 해드릴 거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해. 진짜로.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 친구들이 도움을 받아서 하면은 내가 봤을 때는 나중에 진짜 큰 도움이 될 거야. 도움을 받아서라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조금 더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서 실천을 하고 그러면은 나는 좀 좋을 것 같아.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 근데 그게 진짜 쌓이고 쌓이고 그 뭐 만 시간의 법칙 있잖아. 근데 그걸 누가 세. 그거 세는 게 아니고 내가 생각했었을 때 그거는 그냥 그런 습관을 만들어라. 아니면 한 가지를 그렇게 오래 꾸준하게 해봐라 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거 아니면 하고 싶은 거를 그렇게 꾸준히 하면은 결과적으로는 그게 나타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너무 지금 나의 결과물을 보고 우리 친구들이 어 나도 형처럼 될 수 있어요? 아 나도 형처럼 되고 싶어. 나보다 더 잘 될 사람들이라니까 진짜로. 나보다 더 잘 되고 나보다 더 커질 사람들이야. 근데 그걸 지금 아직 쌓지를 못해서 그런 거지, 그거를 계속 시간이 지나가지고 쌓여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더 크고 더 잘 될 사람들이니까 그런 질문은 의미가 없다고. 그러니까 좀 더 자기한테 집중해서 확신을 가지고 그 시간을 조금 쌓는 거를 조금 더 연습하고 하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훨씬 더 잘 될 거야 진짜로. 맞아. 이거 이 얘기는 진짜 꼭 해주고 싶었다. 에스엔에스, 유튜브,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뭐 스타들 많잖아. 거의 준 연예인들처럼. 그 사람들 부러워하지 마. 진짜 내가 이거는 진짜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부러워하지 마. 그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그 사람들을 깎아내리려고 하고 그 사람이 뭘 잘못했었을 때 조지려고 하고 그 사람이 잘 되면 막 부러워하고 나도 저거 갖고 싶다, 나도 저거 타고 싶다, 나도 저기 가고 싶다 생각하잖아. 다 의미 없어 진짜. 현실 시궁창인 사람들 진짜 많아. 어, 현실 진짜 시궁창이고 나 포함해서 현실은 진짜 개 시궁창이고 알 수가 없어. 그 정사각형의 인스타그램을 예를 들어서 그 정사각형의 딱 한 장의 그 사진 혹은 또 그 짧은 일 분 내외의 그 동영상, 그 동영상이 행복해 보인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인생이 행복해 보일 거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병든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픈 사람들 너무 많아. 오히려 우리 친구들이 훨씬 건강하고 훨씬 훨씬 더 행복할 수 있어. 근데 이게 물론 물질적인 걸로 그렇게 만족이 된다고 해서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굉장히 일차원적인 거고, 진짜 그 뒤에 얼마나 많은 고통이 수반되는지, 얼마나 뼈와 살을 깎는 그런 희생을 해서 거기까지 갔는지는 아무도 모르고 지금도 아파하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너무 그거를 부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만약에 우리 친구들도 정말로 노력을 해갖고 만약에 뭐 그렇게 유명해졌어, 본인이 유명해지고 싶어서, 아니면 정말 돈을 많이 벌었어, 그때 가보면은 여러분들도 알겠지. 아, 그때 까로 걔가 오래 앉아가지고 그 얘기를 한 게 이 얘기였구나. 근데 진짜 그래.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막 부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남을 부러워하지 마. 여러분들도 충분히 쩔고 개 멋있어 진짜로. 시간이 필요할 뿐이야. 시간이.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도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아 오케이 내가 그럼 얘 말 듣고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든다면은 여러분들은 벌써 지금 다음 스텝으로 나갈 준비가 되어 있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러니까 남을 절대 너무 부러워하지 말고 본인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해봐. 그러면은 내가 생각했었을 때는 우리 친구들은 완전 쩔 거야. 아 근데 좀 갑자기 이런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어. 왜냐면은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막 얘기하니까 시간이 필요해. 절대 공기, 절대 공간과 절대적인 기간이 필요하다고 우리 친구들한테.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쌓아서 더 나보다 멋지고 더 쩔고 진짜 그런 사람이 난 될 거라고 믿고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잘 해보자고. 나도 물론 우리 다 화이팅. 아디오. 나 이제 수업하러 가야 된다고. 수업하러 가야지 이제.